질문은 수험생들에게 겨울방학 때 추천하는 활동은 무엇인가입니다. 저는 그동안의 고생을 다 풀 수 있도록 모든 걸 다 제쳐두고 푹 쉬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한 앞으로의 일들에서 받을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해 자신에게 활력소가 되는 취미생활을 찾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으로는 저는 친구들과의 여행, 가족들과의 여행을 다녀오는 시간은 어떨까 합니다. 사실 이제 대학에 들어오면 내가 가고 싶은 여행을 마음대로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, 또 이제 방학이 되면 할 것들이 또 대학생 나름대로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제 여행을 지금 이 시기에 갔다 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저는 겨울방학을 그저 계획 없이 태만하게 보내고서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에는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셨으면